사람도 배움이라는 끈을 놓는 순간 그 사람의 미래는 없어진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한분티비입니다. 이십사 강 사람은 배움을 통해서 성장한다. 시니어 화술. 여러분, 이십삼 강은 외모보다 내적인 이미지로 당당하게 살자. 시니어 화술에 대해서 강의를 했는데 기억은 잘하고 계시죠? 기억을 잘하고 계셨으면 실천으로 옮기는 사람이 성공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배움은 미래를 위한 가장 큰 준비이다 라고 말했듯이 이 말에 백 퍼센트 공감을 합니다. 그 이유는 사람은 무슨 일을 하려면 일단 그 분야를 알아야 하듯이 배움은 미래를 준비하는데 가장 기초가 됩니다. 사람은 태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배움입니다. 그 배움을 통해서 세상을 하나씩 알아가는 과정이죠. 그 과정 속에서 성장을 합니다. 누구나 그렇듯이 배움은 좋아하는 것이죠. 배움도 일종의 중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평생을 배움을 즐기면서 살아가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이분들의 특징은 자아실현으로 배움을 즐기는 사람들이죠. 특히 배움을 통해서 성장한다는 말을 가장 좋아하는 편이죠. 과거에는 배워서 내 것으로 채우는데 욕심을 두었지만 현재는 배워서 남을 주는 세상입니다. 특히 인터넷을 통해서 보면 바로 알 수가 있어요. 내가 새로운 것을 배웠으면 바로 인터넷으로 다 함께 공유를 합니다. 사람은 배움을 통해서 성장을 합니다. 사람은 배움을 통해서 성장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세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시니어가 되면 배움의 끈을 잡고 끊임없이 배워야 합니다. 끈이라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생명하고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나름대로 노력을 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건강한 사람들이 훨씬 많이 있습니다. 의사가 환자에게 생명의 끈을 놓지 말고 꼭 잡으세요. 끈을 놓으면 죽어요 라고 말을 합니다. 생명의 끈을 스스로 놓는다면 그것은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죠. 옛날에 어르신들이 사람은 살아가면서 끈이라는 것을 꼭 잡고 살아가야 한다 라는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끈이라는 것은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배움의 끈을 놓으면 안 됩니다.
끈이라는 것도 배움하고 연결이 됩니다. 사람도 배움이라는 끈을 놓는 순간 그 사람의 미래는 없어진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배움이란 우리가 생활 자체가 모든 것이 삶이 배움이기 때문이죠. 배움이란 어린아이에게도 배울 수도 있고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한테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공자는 세 사람만 모이면 그 중에 스승이 한 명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은 누구에게나 배울 것이 있다는 말입니다. 늙고 가진 것 없는 사람에게 그 나름대로 무엇인가 인생 철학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남을 절대로 무시를 하면 안 됩니다. 시니어 시대를 맞이하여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 당신은 생명의 끈, 배움의 끈을 꼭 잡고 살아가고 있나요? 그렇다면 이미 당신의 삶은 행복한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언론을 통해서 시니어 분들이 활동을 하시는 것을 보면 대단합니다. 옛날 같았으면 어디 감히 칠십 세가 훌쩍 넘으신 어르신들이 벨리댄스, 무도회, 태권도, 노래 등 다양한 능력을 키워서 경연대회에 참가하는 모습을 보면 큰 박수를 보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가. 그분들은 배움의 끈을 꼭 잡고 노후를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내기 위해서 열심히 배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티비를 시청하면서 나이 먹어서 주책이지, 저게 무슨 꼴이야, 망신이다 하시면서 채널을 바꾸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분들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를 보내줍니다. 지금 사회를 보면 시니어분들이 뒤늦게 배우고 배운 것을 갖고 다양한 기관들을 찾아다니면서 봉사를 하시는 분들이 주변에서 많이 보고 있습니다. 뒤늦게 배워도 젊은이 못지않게 본인의 재능을 찾아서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시니어 여러분, 배움의 끈은 절대 놓지 마세요. 둘째, 평생교육 시대이다. 즉 배움이란 말 자체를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배움이라는 것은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렵다는 것을 이제야 느낍니다. 내 나이 육십 중반이 넘어도 여기저기 배움의 장소의 문을 두드리죠. 배움이란 배워도 끝이 없는 것이 배움이란 걸 깨닫게 됩니다.
이제 배움이란 것에 조금 눈을 뜬 것 같으면서도 다른 것에 도전을 하면 역시 모르는 것이 더 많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도 실감이 나실 겁니다. 내 능력이 이것뿐인가, 인간의 한계를 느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죠. 평생 교육 시대를 맞이하여 주민자치센터, 티비, 복지관, 강의 등을 통해서 배우고 문화센터 방문을 해서 배우고 싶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어떤 거 하나를 배우고 나면 이게 바로 배움이구나 하고 생각이 번쩍 떠오릅니다. 이것만큼 모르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배워서 알면 알수록 자꾸 다른 것에 호기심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시니어 분들이 자꾸 무엇인가를 배우려고 하는 거죠. 늘 배우는 자세로 내 삶을 살고 싶습니다. 진정한 배움이라는 것은 자신을 낮추는 것이며 가르친다는 것은 다만 희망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괴테가 유능한 사람은 언제나 배우는 사람이다 라고 말했듯이 요즘 시대는 평생 교육 시대입니다. 현재 기술만 가지고 또 과거의 학문만을 가지고 빠르게 변하는 시대에 살아가기 힘듭니다. 그래서 유능한 사람은 배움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이죠. 셋째, 배움은 꿈을 성장시킨다. 배움을 통해서 꿈을 키우고 그 꿈을 가꾸고 다듬고 실행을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목적을 향해서 준비를 하고 실천을 한다는 것은 매우 행복한 일입니다. 그만큼 지적으로 성장하며 배움의 끈을 통해서 미래를 설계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즉, 배움은 꿈을 성장시키는 데 촉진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수강생이 있었어요. 시골에서 가난한 환경에 태어나서 국민학교를 졸업을 하고 그 길로 서울로 상경을 해서 돈을 벌었어요. 평생 배움이 그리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천십 년 요양보호사란 직업이 화두가 되었습니다. 수강생 모집이 무학력자였어요. 그래서 수강생을 설득을 해서 자격증 취득을 해서 현재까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취업을 하려면 이력서 제출란에 학력란이 있어서 참 고민을 했어요. 그 일로 인하여 용기를 내어서 뒤늦게 육십 세에 중학교, 고등학교 졸업을 다 했습니다. 지금은 당당하게 이력서 제출을 하려면 학교란에 고등학교 졸업, 요양보호사 자격증 취득 당당하게 적습니다. 그것이 발판이 되어서 지금도 열심히 배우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은 내가 배운 만큼 알고 배운 만큼 보이고 배운 만큼 말을 하고 배운 만큼 행동하며 배운 만큼 행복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했듯이 배움은 미래를 위한 가장 큰 준비이다. 배움은 미래를 위해서 적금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배움이 필요할 때 조금씩 꺼내서 지식과 지혜를 사용하는 것이죠. 여러분, 배움의 끈을 놓지 말자. 육십 세가 넘으면 새로운 인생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옛 학문을 기본으로 하고 새로운 학문을 배우고 익혀야 합니다. 배움에는 때가 있다라는 말은 옛말입니다. 평생 교육 시대를 맞이하여 배움은 미래를 위한 가장 큰 준비이다 라는 말처럼 배움을 통해서 미래를 준비해 나가세요. 시니어 시대를 맞이하여 배움을 통해서 성장을 하고 미래 준비를 하기 때문에 열심히 배움을 추구해야 합니다. 지하철 또는 버스를 타고 가다가 보면 짧은 시간을 이용해서 무엇인가 공부하시는 분들 자주 볼 수가 있죠. 성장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렇듯이 많은 사람들이 자기 개발을 위해 노력하며 배우고 사람들과 가르치는 사람들이 더불어 성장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 강의는 집중력은 또 하나의 관찰력이다 라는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